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북구 망월동입니다. 웅산 올라가는 길 망월동 이쪽 방향인데요. 오늘은 상당히 큰 대지를 갖고 있는 주택입니다. 주택도 두 채로 되어 있는 그런 특수 물건인데요. 먼저 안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한 잔디마당에 가장자리 조그만 화단을 꾸며놓은 그런 주택입니다. 토지는 전체적으로 세 필지 되어 있고요. 주택이 있는 부분만 대지로 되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 첫 번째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것이 제일 동, 그 다음에 뒤에 일 층으로 되어 있는 것이 제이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백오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. 일 층은, 일 동은 이 층으로 일 층에 이십육 평, 이 층에 열세 평에서 삼십구 평입니다. 건축은 목구조 형태로 이천이십 년에 건축된 그런 주택이고요. 앞에는 조그만한 창고 형태의 운동기구, 운동시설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앞에는 마가목이 있네요. 전면에서 봤을 때 본 주택의 모습인데요. 목구조의 외부 마감은 드라이비트로 된 그런 주택입니다. 화덕, 그 다음에 약간의 화단, 은목서, 애들이 놀 수 있는 물놀이 시설 이렇게 되어 있는 일동의 주택입니다. 앞에는 데크로, 합성 데크로 계단 두 개 정도의 높은 위치에 자리 잡은 그런 주택이고요. 외부 톤은 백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한번 내부를 보시면 현관은 상당히 넓게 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화이트 계통, 그 다음에 신발 수납장, 그 다음에 현관은 분리되어 있는 거실의 삼 중 슬라이딩 문, 이 층 올라가는 바로 입구에 첫 번째 마주친 것이 계단입니다. 왼쪽 편에는 주방, 그 다음에 세탁실이 있고요. 오른쪽 편에는 애기들이 놀 수 있는 방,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오른쪽 편에 뒤쪽 편에 있는 조그만 방, 애기가 놀 수 있는 놀이기구가 있는 그런 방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공용 욕실인데요. 세면대 양변기, 샤워기만 설치되어 있는 기본 구성되어 있는 그런 욕실, 그 다음에 똥양으로 되어 있는 두 번째 방, 방 크기는 약 두 평 방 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그 다음에 들어왔을 때 왼쪽 편에 거실인데요. 거실은 중경 형태로 상당히 지금 높게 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되어 있는 높은 위치의 천장, 그 다음에 거실 한쪽에 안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의 알력 식탁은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. 식탁 등, 그 다음에 왼쪽 편에는 후드, 그 다음에 뒤쪽에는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. 주방 앞에는 식탁자리 큰 창, 통창이 되어 있고요. 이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주방입니다. 이 층 보시면 이 층은 목계단을 타고 두 번 깎고 올라가시면 이 층입니다. 이 층에는 안방이 마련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안방의 화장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 층 방입니다. 조그만 복도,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이는 이 층의 큰 안방입니다. 그 다음에 안방에는 조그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고요. 안방에 딸려있는 옷방, 붙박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옷방입니다. 옷방에 봤을 때 앞에 전경인데요. 전경은 바뀔 것 없이 잘 보이는 그런 전망. 그 다음에 부부욕실인데요. 부부욕실은 서울에 설치되어 있는 부부욕실입니다. 다음에 바로 뒤에 보이는 두 번째 이동인데요. 이건 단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 동과 이 동 사이의 공간에는 짜투리 공간에 텃밭을 마련했네요. 고추, 들깨, 그 다음에 화초를 심어 아름답게 소일거리로 그렇게 갖고 계시는 텃밭이고요. 여기는 데크 의자, 보일러는 가스보일러를 쓰고 있는 그런 보일러고요. 주택 뒤쪽에 별도의 창고가 마련되어 있고요. 담장은 큐블록으로 멋스럽게 담장을 쳤네요. 두 번째 이동도 역시 데크로 세 계단 정도 높게 진입대를 쳤고요. 이건 단층 형태로 멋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단층 주택. 그 다음에 왼쪽 편에는 별도의 지금 창고가 있네요. 안을 보시면 구조는 일 동하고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. 역시 여기는 분위기가 약간 회색 계통으로 이렇게 현관을 만드셨고요. 벽은 화이트톤, 벽하고 천정, 벽지는 역시 똑같은 화이트톤입니다. 일 동과 틀리게 방 배치가 오른쪽에 주방, 왼쪽이 거실, 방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먼저 주방을 보시면 기역자 싱크대, 별도의 튀어나간 기역자 부분에 식탁, 그 다음에 싱크대는 상부장, 하부장 전부 화이트톤이고요. 옆으로 세탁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는 엘피지, 가스보일러를 쓰고 계시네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인데요. 안방의 천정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. 편백으로 중앙 포인트를 줬고요. 높이는 약 삼 미터 정도. 아트홀에는 타일, 그 다음에 거실창 윗부분에는 조명, 채광창을 별도로 만들었네요. 여기가 공용화장실이고요. 공용화장실이 상당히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방 두 번째인데요. 붙박이 설치되어 있는 두 번째 방, 크기는 약 두 평 반 정도로 되어 있고요. 제일 안쪽에 안방, 여기는 붙박이 없이 장롱 형태네요. 바닥은 강마루, 천장, 벽은 벽지. 그 다음에 제일 안쪽 여기 보시면 부부 욕실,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. 전체 토지, 전체 토지 사백육십 평 중에 대지가 백오십이 평, 건물은 앞에 일 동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것이 건평 이십육 평, 이 층 열세 평 삼십구 평이고요. 뒷동, 이 동 단층으로 되어 있는 것은 건평으로 이십육 평짜리 이천이십 년 삼월에 건축된 목구조 형태, 마감은 드라이비트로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전체적인 주변 사항들은 공중에서 한번 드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중에서 본 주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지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그런 주택, 주택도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. 토지는 전체 면적으로 사백육십 평, 주택은 일 동이 삼십구 평, 뒤에 한옥 스타일의 이 동이 이십육 평에서 전체 주택은 육십오 평입니다. 저기가 이 층 되어 있는 것이 일 동 모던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뒤에가 단층 한옥 스타일로 되어 있는 이 동에서 주택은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토지가 상당히 넓어 시원스럽게 잔디마당, 그 다음에 가장자리 부분에 화단을 꾸며놓은 그런 주택입니다. 여기가 이 동이고요. 스타일은 한옥 스타일, 지붕은 기와 스타일로 단층으로 지어진 그런 주택입니다. 그 다음에 앞에 일, 일 동은 징크 판넬 지붕에 모던 스타일로 이 층으로 지어진 그런 주택입니다. 여기는 석곡동, 즉 망월동입니다. 망월동 이 차도로에서 약간 들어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고요. 전체 면적의 사백육십 평에 앞에 입구 쪽에 주차를 차를 다 댈 수 있게 주차 공간을 별도로 만드는 그런 주택입니다. 건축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목구조 형태로 이렇게 건축되어 있고요. 마감은 스타코 즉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일 동은 모던 스타일, 이 동 뒤쪽에 있는 것은 한옥 스타일로 해서 두 동으로 되어 있고요. 모던 스타일은 자녀가, 그 다음에 한옥 스타일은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그런 주택입니다.
토지가 상당히 넓어서 시원스러운 개방감, 갈 거 없는 전망의 북동향의 주택 두 동입니다. 그 다음 별도의 한쪽 구석에 운동실, 주택 일 동, 이 동에 별도의 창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보일러는 엘피지, 아직 도시가스는 공급되지 않고 있는 석곡동, 망월동입니다. 주차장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서 주차 공간은 충분하고, 그것도 부족하다 하면 대문, 양문형 대문에 별도의 주차할 수 있게 그렇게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일 동에는 일 층이 방이 두 개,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, 세탁실, 그 다음에 창고가 마련되어 있고요. 이 층에는 방, 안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옷방, 화장실이 되어 있고 안방 옆에는 테라스가 있습니다. 이 동은 단층으로 되어 있고 일 층이 방이 두 개, 화장실 두 개, 세탁실, 주방, 그 다음에 창고가 별도로 두 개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광주 북구 석곡동, 망월동 토지 상당히 넓은 그런 주택 두 동 물건을 소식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